位菩萨，
여러분 길상여의 하시기를 축원합니다.
祝大家吉祥如意，
아미타불.
身心健康。
몸과 마음이 건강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미타불.
现在跟大家说一说啊，为什么要学占察善恶业报经？
지금 여러분에게 아, 이야기를 해주고 싶은데요. 왜 점찰선악업보경을 배워야 하는지에 대해서
这部经呢，
이 점찰선악업보경의 역사적인 인연을 말씀드리겠습니다.
讲讲历史的因缘。这部经翻译到中国来，没人学，
이 경전이 번역되어서 중국에 왔는데 아무도 배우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从隋朝时候翻译 的，
어, 수나라 때 번역이 되었습니다.
一直到明 朝，蕅益大师，
명나라 시대에 와서 우익대사가 그분의 신통력과 지혜로
他以他的神通智慧，观察这南瞻部洲，
우리 남섬부주를 관찰했습니다.
想找 五位清净比丘，没有。
다섯 명의 청정한 비구를 찾으려고 해보니까 찾을 수가 없었습니다.
那他想受戒不能得 戒，
계를 받아도 계체를 얻을 수가 없었습니다.
因此他在大 藏经里头找，
그래서 대장경 안에서 찾아보았습니다.
怎么样才能得到 清净戒？
어떻게 하면 청정한 계를 받을 수 있는지를. 그래서 이 점찰선악업보경을 찾아냈습니다.
因此找到占察善恶业报经，从蕅益大师开始。
우익대사에서부터 시작이 된 것입니다.
那么他不会做这个占察业报经地藏王菩萨所说 的占察轮相，
그런데 우익대사가 이 점찰선악업보경에서 설한 지장보살께서 설한 점찰윤상을 만들 줄을 몰랐습니다.
他没办法，
그래서 할 수 없이
他用纸啊写上念旧。
제비뽑기식으로 부호를 종이에 적어서 썼습니다.
那么这个法呢，他没法传扬。
그래서 이 법이 널리 전해지지 않았습니다.
但是他在给占察善恶业报经做一个注解，叫占察一书。
그러나 점찰선악업보경에 주석을 달았습니다. 바로 점찰의소라는 책입니다.
以后 也就中断了，没人学。
이후에는 바로 중단이 되었습니다. 배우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而到弘一法师，弘一法师
그러다가 홍일대사에 와서 홍일대사는
也是专弘地藏法门，发愿弘地藏法门。
지장기도를 전적으로 펼치신 분입니다. 지장기도법을 널리 펴겠다고 발언을 하신 분입니다.
因据弘一法师跟我讲，占察善恶业报经、大乘大济时轮经、地藏经，都属于华严部分。
홍일대사께서 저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점찰선악업보경과 대승대집 지장심륜경 그리고 지장보살 본원경이 모두 화엄부에 속한다고 하셨습니다.
那么有 时候把这个占察善恶业报经当成算命啊、批八字 啊，完全错误了，不是这个 含义。
우리가 어떤 때는 점찰선악업보경을 어, 사주팔자나 보는 그런 주역서 정도로 생각합니다. 그것은 완전히 틀린 것입니다. 경전에 포함되어 있는, 내포되어 있는 뜻은 그것이 아닙니다.
所以它的含义呢，
경전에 내포되어 있는 뜻은 우리가 현재
就是因为我们现在在在处于 末法时代，业障 深重，
말법 시대에 처해 있기 때문에 업장이 매우 깊고 무겁습니다.
没法了解因 缘，也没法了解自己。
예, 인연을 알 수가 없습니다. 자신의 업을 알 수가 없습니다.
因此，要用占察善恶业报经的占察的方式。
그래서 점찰선악업보경을 사용해서 점찰하는 방법을 쓰는 것입니다.
那这种占察呢，就是地藏菩萨的神通力量。
이 점찰은 바로 지장보살님의 신통력입니다.
我们虽 然没有神通，
우리가 비록 신통력은 없지만 지장보살님께서 우리에게 신통을 보여주시라고 구할 수는 있습니다.
我们求地藏王菩萨给给我们神通，就是你用占察 的占察法，
이것이 바로 점찰하는 법입니다.
你能知道过去，能知道现在，也能知道未来。
우리들의 과거를 알 수 있고 현재를 알 수 있고 미래도 알 수 있습니다.
因此，在弘一法师提倡，
그래서 홍일대사께서 제창하신 것입니다.
提倡他没讲，
제창은 하셨지만 경전을 설하시지는 않았습니다.
但是他有技术，他学工艺的，他就依着占察经上所说的尺寸大小，做出了占察轮。
그러나 홍일대사께서는 기술이 있으셨습니다. 그래서 공예를 배우셨기 때문에 홍일대사는 점찰경의 경전에 의거해서 모양과 크기대로 점찰 목륜을 만들었습니다.
这个占察善恶不业报经的啊，另一个名义，佛说的叫根据法门。
이 점찰선악업보경의 다른 이름과 그 의미는 부처님께서 근취법문이라 하셨습니다.
根据法门，
근취란 근은 육근을 말하는 것입니다.
根据呢，就是根，就是五根、六根，
거기에 육진을 더하고
加上六尘，
거기에 또 육식을 더해서
加上一个六识，这根尘识加根本无明，
바로 근, 진, 식을 거기에 합, 근본무명을 합해서 모아놓은 것입니다.
集聚在一起，
그래서 이것을 근취법문이라고 합니다.
所以这个法门叫根据法门啊，根据法门。
근취법문입니다.
你学了这个法门之后，
여러분이 이 법을 배우고 나서 신심을 견고하게 할 수가 있습니다.
能够使你坚固你的信心。对，因为我们现在信心都不具足。
왜냐하면 우리는 현재 신심을 구족하고 있지 못합니다.
今天我们在会的道友 们
오늘 이 자리에 모인 법우들은 모두 불법을 믿고 믿는 삼보 제자들입니다.
都是信佛的三宝弟子。我们自己认为我们这个信仰啊，有了信心了。
여러분들이 생각하기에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다 신심이 있다고 생각할 것입니다.
那这个佛所说的教义 说呢，我们这个信心呐，
부처님께서 설한 교리적으로 말하면 우리의 이 신심은 단지 환희심에 불과합니다.
只是心要心，不是信心。
신심이 아닙니다.
那根据《华严经》《大方广佛华严经》所讲的 信心，
화엄경에 근거하면 대방광불 화엄경에서 말한 신심은
信心是一定标准的。
신심에는 일정한 표준이 있습니다.
那么每个道友，你自己回忆一下子，想一想，
여러분 각자가 자신을 한번 뒤돌아 보십시오. 생각을 한번 해봅시다.
你是不是具足信心了？
신심을 구족하고 있는지, 신심을 구족하고 있다는 기준이 무엇일까요?
具足信心的标准是什么？觉知前念 起呢，
앞에서 세, 나쁜 생각이 일어나면 알아차리고 계속 일어나지 못하게 막는 것입니다.
能知其后念不起者，算有信心的 菩萨。
신심을 구족하고 있는 보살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신심이 있는 보살은 신통을 보일 수가 있습니다.
而有信心的菩萨能够实 现神通，咱们现在 没有，
우리는 지금 없습니다.
咱不能自持咱的心念，
우리는 마음에서 일어나는 생각을 자제할 수가 없습니다.
不能马上一个念头不对，马上 止住了，
한 생각이 잘못된 생각이 한 생각이 일어나면 바로 멈출 수가 없습니다.
不让它相续。
그 생각이 이어지지 않게 할 수가 없습니다.
啊，每位道友可以检查自己，你的信心力能如何，够不够这个程度？
여러분 각자 자신을 한번 생-, 살펴보십시오. 여러분이 신심의 힘이 얼마나 있는지, 어느 정도 수준이 되었는지를, 만약 어느 정도 수준이 되었다면 초주보살의 지위에 들어간 것입니다.
如果你够这个程度了，你就入了初住位，初住位，十信满了，就是初住位。
십신을 갖추면 초주위에 들어가게 됩니다.
初住位在华严 经上讲的标准呢，能够到一百个 世界示现成佛，
초주위를 화엄경에서 말하는 표준대로 하면은 백 개의 세계에 가서 성불을 보여준답니다. 신통 묘용이 상당히 큽니다.
他的神通妙用啊，相当大。
그럼 우리가 자신을 한번 살펴봅시다.
那 么自己检查没有这样的力 量吗？
우리에게 그러한 힘이 있는지.
没有，没有。
없습니다.
因此我们 信心不具足。
그래서 우리가 신심을 아직 구족하지 못한 것입니다.
没有使我们的信心坚定下来，
우리의 신심을 굳세고 안정되게 하기 위해서는 지장보살님의 가피를 구하는 겁니다.
我求地藏王菩萨加持，求地藏王菩萨加持。因 为这部经发起的因缘，是坚净信菩萨向佛请求。
왜냐하면 이 경이 설해진 인연이 견정심 보살이 부처님께 청한 법입니다.
向佛请求，说在末法呀，
청하기를 말법시대에,
佛末法到
말법시대는 일만 년의 시간이거나
一万年的时间，或者 五千年的时间，或者三 千年的时间，在这时候众生的信心呢
혹은 오천 년의 시간이거나 혹은 삼천 년의 시간인데 이때 중생들의 신심이 굳세고 안정되지가 못합니다.
不坚定，
굳세고 안정지, 안정되지 못하다는 것은 믿었다가 곧 퇴굴한다는 것입니다.
不坚定的信心退退，那自于了生死，深入佛法不可能。
생사에서 해탈하고 불법에 깊이 들어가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你信力不够，就信心退退。
신심이 부족해서 믿었다가 퇴굴했다가 합니다.
对，怎么样 能使他信心坚定呢？
어떻게 하면 그 신심을 굳세고 안정되게 할 수 있을까요?
来巩固他的信心。
그 신심을 견고하게 할 수 있을까요?
这就是这 部经的发起因缘。
이것이 바로 이 경전이 설해지게 된 인연입니다.
因为你有了信心了，你才能够善根增长，才能消除你的业障，
왜냐하면 신심이 있어야 선근이 증장될 수 있습니다. 그래야만 업장을 소멸할 수가 있습니다.
是你的善业增长，恶业的消失。
그러면 여러분의 선업은 증장되고 악업은 소멸합니다.